연극 취재 갔어요. 연극 취재 갔는데 손만 찍었잖아요. 자, 굉장히 재밌죠? 이런 사진은 공모전에서 많이 나오는 형식의 사진입니다. 이렇게 잘라보는 거. 여기 사진에 보면 툭툭 잘라가지고 어떤 작은 거 하나를 보여주면서 나머지를 유축해 하는 거. 나머지를 상상 속에서 나머지 부분을 보는 사람이 독자적으로, 그러니까 찍은 사람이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설명적 사진이 아니죠. 극히 일부분만 보여주는데 나머지는 그것을 보는 감상자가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가면서 보는 이런 사진들이 그 사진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한 기법 중에 하나예요. 게슈탈트라는 심리학 사진도 이 계열에 들어가요. 게시탈, 게슈탈트 심리학이라고 요즘 내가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요것도 마침 시위 현장에 갔다가 세종대왕 해가 이제 막 넘어갈 때라서 세종대왕 얼굴에만 빛이 비친 그 순간에 거기다 초점을 맞춰서 촬영을 해본 건데 역시 게슈탈트에 입각해서 촬영이 된 거죠. 제가 사드 반대로를, 반대론자예요. 처음부터 제가 반대를 해왔는데 마침 사드 반대라는 이 그 뭐, 피켓을 들고 이 거대한 이 깃발을 들고 지나가더라고. 근데 마침 세종대왕 그 무슨 그 간판이, 이 간판이 굉장히 크게 이거 만화, 이 그림, 이 만화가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죠. <clears throat> 리히텐슈타인이라는 독일 작가가 우리나라에다가 이 그림 한 점을 아마 수백억에 팔아서 지금 삼성이 보유를 하고 있죠. 내가 알기로 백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만화 그림 하나가. 그 행복한 눈물인가? 행복한 눈물이라고 인터넷에 쳐보세요. 네. 나올 거야. 바로 그 그림 중에 하나잖아요. 그리고 그 그림을 빗대어서 만든 유명한 그림인데 마침 사드 반대 팻말이 지나가길래 <laughs> 찍어본 겁니다. 요거는 그 다큐멘터리 촬영하러 갔어요. 구룡마을이 이제 곧 없어지는데 아마 이미 없어졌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마지막 순간을 잡아놓으려고 갔는데 누가 연탄을 이렇게 찍어놨, 찍어놨길래 다큐멘터리가 중요한 게 아니다. <laughs> 아트가 더 중요하다 해서 이 부분에 제가 집중, 특히 이제 여기가 구룡마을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 뒤에 배경을 요것만 찍어도 되는데 배경을 여기다 집어넣어줬어요. 이 배경이 타워팰리스죠. 구룡마을과 타워팰리스가 같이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심각한 의미가 있죠. 타워팰리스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자들이 사는 곳이고 구룡마을은 가장 험한 비닐하우스 집이 밀집돼 있는 곳이잖아요. 요거는 이제 아까 동생네 집이에요.
어이구, 시간 다 됐네. 연극에 가서도 이렇게 얼굴만 크게 찍어보고 그랬습니다. 그 사람들 표정. 이거는 이제 우리 몇 사람들이 같이 갔는데, 그 오팔팔이죠, 오팔팔. 창녀들이 그 하여간 행위를 하는 그 방이에요. 저 방이 제가 꼭 들어가 가보고 싶었는데 철통같이 막혀 있고 다 못으로 막 문을 다 막고, 그리고 또 대부분 다 부서져 있어요. 그래서 없는데 유일하게 한 군데 열린 곳이 하나 있었는데 <laughs> 저만 발견을 했어요, 다행히. 그래서 <laughs> 살그머니 들어가 가지고 덜덜 떨면서 몰래 찍었는데 창이 굉장히 조그맸는데 요 비닐로 이렇게 창 커튼이 쳐 있는 걸 제가 뜯어버린 거예요. 그걸로 들어오는 빛으로 촬영을 했죠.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커다란 거울이 붙어 있더라고. 그래서 거울에 비춰서도 찍어보고. 요거는 요런 행사를 하는데 가서 찍은 거예요. 행사를 가서 가서 찍었는데 꽃가리 입었는데 입술과 그 요 눈썹만 나오면 이쁘겠다 싶어가지고 무척 여러 번 노렸습니다. 노렸는데 쉽지를 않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그렇게 잘라보겠다, 잘라서 찍어보겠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찍은 거죠. 태극기 집회 가서도 주밍이나 이런 거를 많이 했어요. 그냥 찍은 게 아니라 흔들려고, 그냥도 찍었지만 흔들어 보겠다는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있었는데, 예, 많이 흔들렸죠. 주밍도 해보고요. 저 이거는 나중에 홈페이지에 많이 들었으니까 이거 다 홈페이지에 올렸던 사진들입니다. 백 퍼센트. 자, 이번에 익산에 가면 이 장면이 연출될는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 장면이 시도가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림 그리는 분이 그 광주대학교 교수인데 그 바디 페인팅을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조명이 뱅글뱅글 돌아가니까 조명이 어느 쪽에서 오느냐에 따라서 <clears throat> 사진 이미지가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늘 잘 들여다볼 수 있게끔 그 기술적인 의미로 한번 찾아보려고 그래요.
최덕환 씨가 연출한 거 한, 한두 개 볼게요. 에이씨, 홈페이지가 만료됐다네. 최덕환을 쳐보겠습니다.
영문으로 나옵니다.
예.
채만 쳐도 나오네요.
그래요? 저는 이 사진 보고, 야, 굉장히 그, 저번에 그